발레단 시험이나 조금 더 공연을 하고 이제 교사의 길로 들어설 걸 그런 후회를 항상 많이 했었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로 계속 밀어붙일 수 있고 내가 감당할 수 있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쫓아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를 졸업하고 이제 스페인 카탈루냐 발레단 인턴을 입단을 앞두고 있는 박진주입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5년 정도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저는 항상 후회가 많이 됐던 게 제가 발레단 시험이나 조금 더 공연을 하고 이제 교사의 길로 들어설 걸 그런 후회를 항상 많이 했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제 마음에 꿈이 있을 때 좀 도전하자라는 마음으로 우연한 기회에 댄스 플래너를 알게 됐고 지원했는데 이제 운이 좋게 합격을 하게 돼서 발레단 입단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에서 교직을 이수를 하기도 했고 발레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저한테는 안 되는 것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조금 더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노하우들도 많이 생겨서 그런 노하우들을 이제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해 주는 것에 흥미를 많이 느꼈고 저는 교사가 저랑 잘 맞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가르치면 가르칠수록 조금 더 춤에 대한 열망이 있어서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매 순간 무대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특히 이제 학생들이 무대를 설 때 제가 준비를 시켜주거나 이제 백스테이지에 있으면 그 무대를 보는 순간 항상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항상 무대를 그리워한 것 같아요. 무대에 설 경험이 많으니까 필요성을 많이 못 느꼈던 것 같아요, 학생 때는. 근데 이제 졸업을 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가르치면서 더 얻어가는 것들이 많아서 이거를 나한테 적용을 하면 나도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무대가 더 간절해졌던 것 같아요. 합격했다고 연락을 받았을 때는 너무 얼떨떨해서 안 믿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하나씩 준비를 해가다 보니까 아, 진짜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은데 한국에서 있었던 모든 생활을 뒤로 하고 새로운 세계에 들어간다라는 게 너무 무섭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되게 많이 설레요. 카탈루냐 발레단은 바르셀로나 주에 있는 발레단인데요. 지금 don quixote라는 작품을 무대에 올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don quixote가 스페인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이다 보니까 스페인에서 don quixote라는 작품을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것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발레단에 가서 단장님의 스타일이나 무용 단원들의 춤추는 것들을 좀 많이 흡수를 하고 올 생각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method 위주로 학생을 가르쳤다면 발레단은 이제 발레단 단장님의 스타일대로 지도가 된다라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단장님의 스타일을 많이 관찰하고 저한테 녹여가면서 완전히 적응을 목적으로 조금 더 알차게 보내고 올 생각입니다. 저한테 너무 큰 도전이었기 때문에 힘이 닿는 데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 영어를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영어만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스페인어를 지금 좀 배우고 있어요. 좀 많이 어렵긴 한데 생활하거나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언어적인 부분을 공부를 좀 하고 있고, 제가 춤을 좀 규칙적으로 춰왔던 게 아니기 때문에 몸을 만들고 클래스를 하고 이런 기초적인 것들을 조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제 비자를 발급해야 된다라고 들어서 좀 당황을 했는데 그래도 댄스 플래너에서 너무 잘 지도를 해주셔가지고 하나하나 다 알려주셔서 발급받는 데는 어렵지는 않았고 대사관 직원분들도 되게 불친절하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저는 수월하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서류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준비를 조금 꼼꼼하게 잘 해갈 수 있게 해주셔서 굉장히 원활하게 잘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가는구나 이런 기분이 좀 실감이 났고, 비자를 처음 이제 받았는데 스페인어로 조금 쓰여져 있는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신기했어요. 정말 다른 나라로 가는구나. 제가 조심스럽게 조언을 해드리자면 저는 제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들 사이에서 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잘할 수 있는 일은 티칭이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좋아하는 일은 춤을 추고 무대에 서는 거였는데 잘하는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그 여건과 조건이 뒷받침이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로 계속 밀어붙일 수 있고 내가 감당할 수 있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쫓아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리고요. 정말 팀장님들께서도 단장님께서도 너무 많은 지원과 그리고 제가 합격했을 때 정말 기뻐해 주시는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들이 너무 주변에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든든했습니다.
제가 해리포터라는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 이제 호그와트라는 학교에 입학장이 날라오는 장면이 있어요. 저는 제가 도전해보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미지의 세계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에게 댄스 플래너란 약간 호그와트 입학장 같은, 정말 너무 기쁘고 너무 다른 세계로, 새로운 세계로 나를 데려다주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